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입니다. 방탄소년단 정국이 전세계 음악 역사상 사상 최초의 대기록을 수립하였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긴급보도 소식이 전해져서 전세계 방탄소년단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십사일 방탄소년단 정국은 데뷔 이후 첫 공식 솔로 싱글인 세븐과 뮤직비디오를 전세계에서 동시에 발표하였는데요. 방탄소년단 정국의 솔로 싱글 세븐은 발표 불과 두 시간 만에 전세계 백 개 국가의 아이튠즈 차트에서 일 위에 오르는 등 세계 곳곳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켜왔습니다. 그런데 방탄소년단 정국의 솔로 싱글 세븐이 전세계 음악 역사상 사상 최초의 대기록을 수립하였다는 긴급 속보가 전해져서 전세계 음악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팔월 칠일 미국 현지 언론들은 방탄소년단 정국의 세븐이 전세계에서 삼억 스트리밍을 돌파하였다고 긴급 보도하였습니다. 미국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방탄소년단 정국의 세븐은 전세계 음악 역사상 최단 시간인 이십삼 일 만에 삼억 스트리밍을 돌파하는 역사적인 대기록을 수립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미국 현지 언론들은 방탄소년단 정국의 세븐이 전세계 음악 역사상 전무후무한 사상 최초의 대기록을 수립하였다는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는 등 방탄소년단 정국이 미국 현지에서 폭발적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